아무 옷이나 입어도 난 괜찮다라는 자신감? 조금 만족은 좀 안 되고요. 좀 더 보여줄 수 있는데 조금 덜 보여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조금 더 감춰야지 다음에도 날 부르지 않을까. 약간 욕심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계속. 그런데 지금도 솔직히 우승에는 관심이 없지만 이제 팬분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우승을 도와주겠다고 지금 투표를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지 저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이제는. 그래서 저보다는 팬분들이 먼저 열과 성을 다하셔서 해주시고 있는 것만큼은 1등을 해야 되겠습니다. 탈락을 해도 일단은 투표를 해주신 분들한테는 되게 감사 선물을 하나씩 나눠줄 예상이고요. 투표에서 떨어졌어도 지금까지 쌓아온 이 커리어로 이제 저의 앞날을 발디듬 해가지고 다 부담하겠습니다. 생각을 안 하고 있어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혹시 우승 공약을 팬분들이나 자이언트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은 여기 댓글로 짜르르 달아주세요. 제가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냥 저는 꾸준히 모델 활동을 할 것 같고요. 또 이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어하는 그런 모델이 12월 31일 제가 크로마 클럽에서 참가하고 있습니다. 놀러오세요. 안녕!